자, 김보미 선수의 쓰리뱅크가 될 것 같은데 일단 목적구 사이에 공 크기 하나보다는 더 큰 공간이 있긴 합니다.
네. 뱅크샷 득점!
아, 좋아요.
아, 이번 이닝에 김가영 선수의 뱅크샷 이어서 김보미 선수도 뱅크샷.
자, 또 가죠.
오, 네, 거의 뭐 비슷한 위치 아닌가요? 흰색 공만 지금 조금 더 떠 있고,
네. 자, 이때는 조심해야 될 게 원쿠션과 흰 공이 근거리에 있기 때문에 속도 조절을 잘못했다간 짧아질 수 있어요.
네. 아, 앞선 뱅크샷 약 삼십 포인트 지점에 있었다면 이번에는 조금 더 내려왔고 옆돌리기로 가겠죠. 옆돌리기 뱅크샷. 타임아웃입니다.
자, 타임아웃 필요하죠. 일 세트의 기선제압에 당했기 때문에 두 번째 세트는 꼭 가져와야 하는 중요한 순간입니다.
네. 아, 조재호 선수 이거 벤치 타임아웃 걸 수도 없고.
<laughs> 그 마음 알 것 같아요.
<laughs> 네. 김보미 선수 혼자 지금 풀어줘야죠.
자, 사실 지금 김보미 선수는 쓰리 쿠션으로 직접 보는 뱅크샷이 만약에 어렵다면 파이브 쿠션도 노려볼 만한 위치긴 하거든요.
네. 자, 부드럽게 직접 노리죠.
오, 갑니다!
오, 두 개 연속 뱅크샷 득점.
자,
자, 해결을 해냈어요.
네, 자, 중요한 순간이라 판단했기 때문에 자, 타임아웃 정말 알차게 사용했습니다.
네.